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쫌해 티비의 이지원 강사입니다. 자, 오늘 영상 강의, 영상 강의는 여러분에게 어, 블로그 포스팅을 할 때, 블로그 운영을 할 때 도움이 되는 도구를 조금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해요. 어, 일단 여러분하고 변함없이 지금 그 강의 뒷부분에 있어서 검색 알고리즘은 제가 지금 어떻게 됐든 정확하게 또 남들 만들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나름대로 정리 겸 뭐 이것들을 좀 다시 하고 있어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은 일단 여러분하고 어, 이 블로그 운영에 도움이 되는 도구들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알아볼게요. 일단은 어, 이분이 이, 이 개발자 최원이라는 분이 지금도 이제 채팅방을 통해서 열심히 이것저것 좀 어, 무료로, 정말 좋은 뜻에서 무료로다가 이렇게 프로그램들을 많아서 그 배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내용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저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일단 하나는 이거는 최원님이 한 게 아니고요. 일단 이렇게 프로그램이에요. 예, 이렇게 그 쉽게 얘기하면, 자, 여러분들이 글을 만약에 제가 자, 제가 글을 썼어요. 네, 이렇게 지금 제가 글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네, 이렇게 해서 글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음, 네, 이렇게 지금 내가 글이 몇 개지 이걸 알아볼 때 요거 누르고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네, 공백 포함 몇 자 이렇게 나오죠. 지금 요 서비스를 예전에 이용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최원님 거 이용을 하면 어떻게 보여지냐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아래 텍스트를 쓸 때 아예 어 이렇게 글자 수하고 공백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는 서비스예요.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이 서비스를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 이전에 글자 수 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보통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네이버 글자 수 세기에서 이렇게 붙여 넣어서 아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서비스가 뭐 쉽게 얘기하면 include 뭐 이렇게 뭐 맞춤법 검사도 포함돼서 이렇게 글자 수를, 맞춤법은 제외하고 글자 수를 이렇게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 이런 서비스를 그 전에 사용을 하다가 불편하더라고요. 매번 열어서 이렇게 하기가 제가 불편해서 그 다음에 이제 하게 된 게 이제 이, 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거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음, 제가 글자 수 세기 프로그램 일 번. 자, 요거는 이게 제목이 뭐였죠? 일단 뭐 글자 수 세기네요. 글자 수 세기. 요거를 하시기 전에 먼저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크로미어 브라우저라고 하는 거 하죠. 정확하게 맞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크롬 부자, 크롬 브라우저가 아, 이 기술을 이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실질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어, 어떤 이제 브라우저에 관련되어 있는 소스가 공개되어 있는 오픈 소스 브라우저예요. 그래서 그 이름이 크로미어예요. 그래서 그걸로 만들어진 브라우저 이름이 어, 구글의 크롬인 거고, 지금 어, 이게 사실은 확장성이 되게 좋아요. 여기 위에 보시면, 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기존의 브라우저가 아니라 이게 다 하나하나의 프로그램이거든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확장시켜서 할 수 있는, 왜냐하면 소스가 공개되어 있으니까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 이렇게 설치를 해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똑같은 브라우저가 아니라 브라우저가 어떻게 된다? 확장을 시켜서 쓸 수 있다. 쉽게 얘기하면 브라우저가 브라우저만의 기능이 아니라 여기에 확장시킬 수 있는, 있는 모듈 프로그램을 더해서 쓸 수 있다. 이런 거죠. 쓸 수 있다. 이게 이, 이 쉽게 하면 오픈소스 브라우저의 장점이다. 브라우저의 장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하려면 지금 어, 크롬 브라우, 크롬, 아, 죄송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쓰거나 크롬이나 그 다음에 음, 어, 네이버의 웨일, 요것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요즘에 그 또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서 한 게 뭐죠? 그 까먹었네요. 하여간 그 새로 나온 브라우, 브라우저 있죠. 뭐 이름 까먹었는데 이게 전부 다 크롬 브라우저예요. 이 대부분 전부 다 요즘에 나오는 브라우저들은 이 크롬 브라우저처럼 크로미어 브라우 그 이 오픈소스 오픈소스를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혹시 몰라서 제가 <laughs> 틀리, 틀릴 것 같아서 제가 잠깐 갔다 왔어요. 맞습니다. 크로미어 브라우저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어, 요런, 요런 서비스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두 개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자, 이거는 이 웨일 서비스예요. 웨일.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에선 자, 이거 점점점 누르시고 설정 누르시고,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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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점점점 누르시고 확장 앱 누르시면 돼요. 여기에서 확장 앱 관리자, 웨일스토어, 호환 스토어가 있죠. 자, 비슷한데 좀 봅시다. 지금 방금 들어간 거에서 자, 확장 확장 앱, 확장 앱 관리자, 확장 앱 이렇게 들어가서 확장 앱 관리자 이렇게 들어가죠. 확장 앱 관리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스토어라고 하는 거, 이제 우리가 확장 프로그램을 가져다 쓸 수 있는 스토어가 첫 번째 웨일 스토어, 그 다음에 호환 스토어. 자, 이게 장점이 뭐냐면 웨일 스토어는 이 웨일에 특화된, 특화된 확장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수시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필요한 것들이 의외로, 의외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 외에도 어, 다양하게 뭐 브라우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사용하는 걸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와 있다. 서비스가. 물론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고 이것들을 활용해보고, 호환 스토어가 뭐냐면 이게 구글 스토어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부분이 이 부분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웨일 브라우저에서 구글 걸 갖다 쓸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아까 이야기한 보통 호환 스토어, 여기에서 그럼 여기 구글, 구글 웹스토어 나오죠. 여기에서 가져다 쓸 수 있고, 어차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웨일 스토어는 여기 이렇게, 이거는 이제 웨일 확장해. 그래서 쓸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죠. 그죠? 여기서 뭐 웨일 사이드바에 확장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다. 그런 거를 구글에서 하는 건 구글 웹스토어를 부를 수 있고, 여기에서 뭐라고 치냐면 글자 수 세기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프로그램이 나올 겁니다. 검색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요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게 요겁니다. 요거. 요거 아주 좋더라고요. 요거를 위에다가 설, 요거를 설치를 하시면, 지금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이거 누르고 들어가죠. 제 거는 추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데 여기에 여기 설치가 나옵니다. 설치. 그래서 사용을 해서 쓰시면 돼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아주 뭐, 응? 뭐 간단합니다. 한, 한국어 글자 수를 세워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거 서비스 있다는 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 이거를 이제 브라우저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크롬 거를 웨일에서도 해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시고요. 이 부분이 이해가 가셨으면, 자, 이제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자, 네, 요겁니다. 요거. 지금 아까 이 채원님이 한 프로그램도 이런 스타일의 확장 프로그램을 쓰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오늘은 딴 거 말고 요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이분이 개발하신 프로그램이, 저는 어떤 거 쓰고 있냐면, 어, 이제 그 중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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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네, 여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요거예요. 이거 한번 설명들을 한번 들어가서 읽어보세요. 요거 실시간 글자 수 세기를 쓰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 갔니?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지금 하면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가서 사용법을, 어, 조금 보시면, 네, 여기서 사용법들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설치해서 쓸 수 있는데, 설치하는, 설치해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글쎄요. 여기도, 여기도 일단 하나, 하나 더 제가 설치해 볼까요? 음, 이런 거. 네, 이거, 이거. 만약에 이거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들어가시면, 자, 쭈쭈쭈쭈쭈쭈, 어디 있니? 어, 일단 안 나오네요. 일단, 뭐를 설치를 해야 되느냐면요. 자, 여기서 지금 요거를 설치해야 돼요, 요거. 그래서, 음, 이렇게 제목이 템프, 잠깐만요. 제가 영어가 약해서 일단 얼른 찾았습니다. 이 사이트 설명이 각자 설치한 데 들어가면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요걸 설치하시면 돼요. 요거, 요거. 쉽게 얘기하면 Tampermonkey? Tampermonkey? 템, 아, 뭐 하여간 이겁니다. 영어가 약하다는 거 다시 한번 <laughs> 강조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여기서 확장앱 스토어, 스토어 템포 맞나요? 다시요. 어, 영어가 약합니다. 죄송합니다. T A M P R이군요. T A M, 아, T A M 거꾸로 썼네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왔죠. 지금 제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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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이시죠? 여기 요 프로그램을 일단 설치를 해야 그 다음에 되세요. 그래서 지금 아까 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합니다. 요거를 요러고 요건데 요거 베타는 아니고 요거를 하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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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개발하시는 분들이 쓰는 거예요. 개발하시는 분들 요 위에 거 좀 쓰십니다. 이렇게 딱 누르시고 들어가면 지금 저기는 삭제인데 저는 삭제로 나와 있는데 요거를 아까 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아까 같이 이 프로그램 설치가 됩니다. 이거를 설치를 해두면 아까 같이 나오고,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해서 이렇게 활성화해서 쓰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이제 이것들을 설치를 하면 업그레이드를 뭘 하겠다, 설치를 하겠다라는 프로그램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뭐, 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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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썼죠? 음, 지원 재료 뭐 이렇게 썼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지금 아까 글자 수 같은 것도 여기도 보여지게 이렇게 지금 돼 있고, 뭐, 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게 저는 세팅을 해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나름대로 굉장히 쓸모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